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통일교 총재 한학자 대해서 잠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처음에 통일교 한학자 하길래 이게 무슨 소린가, 통일교에 한문학자가 뭐 있나 뭐 이렇게 저는 생각했어요. 현재 총재의 이름이 한학자라는 것은 모르고, 그래서 참 떨방하죠 저도. 그런데 이게 지금 그 특검에 이게 이제 불려와 가지고 이게 구속영장이 청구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원래 뭐 관심도 없는데 그거 보니까 또 당원 명부가 또 뭐 한나라당 무슨 날이가 이게 국민의힘당 그 뭐 당원 명부가 또 유출돼 가지고 또 어쩌고 하길래 잠시 들여다봅니다. 그래서 그 검색을 해보니까 다 계미년 갑인월 기해일을 가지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기준으로 합니다. 다 해놨기 때문에 뭐 그 내용은 제가 본 것은 아니고요. 잠시 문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대운에 지금 임술대운이죠. 임술대운. 이게 이제 재가 탔죠, 재. 요거는 이제 비겁이고 재가 탔단 말입니다. 제 문제가 딱 걸려 있다는 거 보이죠. 비급이니까 도둑놈무에 돈이 딱 탔다. 그 돈과 연관됐다는 것이죠. 그런데 대운 인오술 기준으로 보면은 임 자체가 뭐냐? 여기 저승사자. 제가 자꾸 이제 저승사자, 저승사자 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 이제 공계와 색계가 있습니다. 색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 밤을 뜻하는 해자족 자체가 이제 저승사자의 꿈다가요. 물론 이게 이제 이게 자기 연년지마다 다 틀립니다. 상황에 따라. 여튼간에 그거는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고, 그래서 저승사자가 되면은 이게 저승사자의 물질이 없어요. 또 다른 말 하면은 저승사자한테 내가 잡혀간다는 거가 되거든요. 그 기업하는 사람이나 뭐 일반 뭐 정치인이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저승사자 운이 오면은 어떻게 되느냐? 몸조심해야 됩니다. 예, 뺏기기 때문에. 저승사자가 으흥하고 가져가니까. 예. 그런데 이 사주는 이게 시간을 모르는 상태에서 보면은 이게 운에서는 이게 저승사자는 없어요. 요 원래 연지를 기준으로 합니다. 여기가 뭐냐? 전생이잖아요. 전생에서 오는 기운이 여기에 연지인데 연지 기준을 한단 말입니다. 가끔씩 여기 일지 기준을 볼 때도 있어요. 그런데 연이나 일로 봤을 때도 여기 없어요.
그런데 2대운에 78대운에 딱 들어온 겁니다. 해미엄이 들어왔을 때는 신하고 유하고 술입니다. 그런데 저승사자인데 뭐에 돈. 그러니까 돈과 연관돼 가지고 저승사자한테 이제 분리가는 운이 된단 말입니다. 지금 이게 권성동 의원인데 이거 뭐 세뱃돈 줬다고 뭐 또는 뭐 정치자금 줬다고 해가지고 이야기 나오죠. 바로 돈 때문에 지금 우리 돼 있단 말입니다. 지금 나이로 봤을 때는 보십시오. 78세니까 여기 이제 5를 더하면 여기 딱 83세입니다. 83세에 수레가 딱 갈려요. 수레. 수레는 뭐 천라지망살이겠습니다. 천라. 그물에 걸린다니까. 비행기가 싹 날아가는데 하늘에 그물치가 딱 잡혀버리는 거야. 이게 뭐냐? 출국금지의 상입니다. 했죠. 지명수배, 진사는 지명수배요. 수레는 출국금지상이라. 그러니까 출국금지상인데 저승사자요 돈이라. 아, 이게 돈 때문에 까먹수가 상. 이 그물러자입니까? 이게. 예. 그리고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하여튼 문제가 불거졌죠. 이 사주도 보면 또 뭐냐? 예. 연지에 비급이 도둑놈이 있죠. 거기 돈이 있고. 예. 이건 국가 자리죠. 예. 외국가 나가가지고 돈 관련 잘못하면 돈이 뛸 수도 있다. 그리고요, 지금은 뭐 딱 돈 때문에 아닌 것도. 맞죠? 그런데 올해 운을 보면은 어떻게? 사오미, 인사형, 사해충이 딱 들어옵니다. 맞죠? 돈 때문인데 여기는 3분기 그랬으니까 돈과 연관된 여기 돈 아닙니까? 딱 치니까 뭐 돈도 깨지지만은 뭐야, 밑에 갑목이 딱 튕기 나옵니다. 갑목이 그럼 한 개, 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맞죠? 여기 미중 을목도 한 개 있고 다섯 개. 그런데 을유월이라. 예, 을유월. 을유월 자체가 운으로 봤을 때는 여기 바로 이제 저승사자단 말입니다. 그럼 저승사자 달이 온 거야. 저승사자 연이란데 이거 대운에서 왔고 또 다른 말로 하면은 기토는 좀 하나 남습니다. 좀 하나 화분입니다. 화분. 그런데 갑목과 갑목, 여기 인중의 갑목, 미중의 을목, 올해 을목 해가지고 화분에, 조그마한 화분에 나무가 뭐 엄청나게 심겨지는 거야. 그 화분이 어떻게 터져볼 거 아닙니까? 이게 뭐냐, 그럼 관이라, 관. 관. 관 때문에 관. 관은 관송사 아닙니까? 벼슬 관자니까. 그렇죠? 그러니 올해 일이 이제 문제가 불거진단 말입니다. 그에다가 뭐냐, 사술도 기문도 들어온다 아닙니까? 정신사납죠. 정신사나운데 돈이 있고.
그러니 지금 한학자 이게 통일교 총재가 지금 이런 이제 운을 맞이해가지고 고치를 겪고 있죠. 자, 22일 날 뭐 그 구속영장 뭐 실질 심사가 있다 하는데 그날이 무슨 날이냐? 갑오날, 갑오. 그 다음날 을미날. 목 자체가 막 엄청나게 막 밀려 들어오죠. 그럼 이 기토가 감당을 못합니다. 관은 또 뭐냐? 내 사회적 포지션이다. 포지션. 어? 위치다 말입니다. 그 사회적 포지션 때문에 기토가, 조그마한 기토가 화분이 그냥 쪼개지는 거거든. 관심사도 되고 나의 포지션도 되고. 그러니 이게 죽을 맛이죠. 문제는 뭐냐? 재다 말입니다. 제일 포인트 아닙니까? 저승사자의 재니까 이건 돈과 연관이 잘못되면 간다는 것이죠. 딱 이게 매고장. 어? 대우는 예고장 괜찮습니까? 좋든 나쁘든. 왜? 순리형이 돼 있다 아닙니까? 비급 아닙니까? 비급. 예? 비급. 비급은 도둑놈이고, 예? 내 같이 일하던 사람들이고, 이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게 또 돈이 또 저승사자고, 당연히 돈 때문에 나의 사회적 포지션인 이 목 자체가 너무 과해져 가지고 내가 뭐 짜게지는 운이 되니 위험한 것이죠. 제가 볼 때는 뭐 원칙적으로 하면은 이게 이제 힘들죠. 거의 이제 구속각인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구속된다 봅니다. 만약에 구속가 된다 하더라도 이 대운에는 큰 낭패를 봅니다. 큰 낭패. 예. 당연한 것이죠. 그러니까 천라지망살도 오고 또 뭐야 이거 사수 기문도 오고 뭐 형충도 오고, 예, 그리고 저승사자도 오고, 거기다가 뭐 내 앉은 자리 아닙니까? 보린 자리 아닙니까? 다 깨뿐단 말입니다. 이렇게 사회충 돼가지고. 예. 그러고 유일한 뭐 이거 여기서는 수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음양이 또 깨진다 아닙니까? 2, 4, 3, 4분기에. 그러니 3, 4분기니까 을유, 그러니까 갑신, 을유, 병술달이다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을유, 을유 아닙니까? 8월 달에. 음력 8월에. 그럼 이달은 이제 아주 위험한 시기에 왔다. 뭐 저는 뭐 종교 이런 거 뭐라고 그런 거 말고 저는 뭐 사주학자라고 했지 않습니까? 음양학자.
역학자 그런 시각으로 봤을 때는 딱 깨진다는 거예요. 1분기, 2분기, 4분기. 그러니까 언제부터 불거졌을까? 인사잉 됐을 때 이미 한번 2, 4분기 아닙니까? 그 2, 4분기부터 이미 시작된 거예요, 이게. 그러고 결정적으로 78세 이후 되면은 내가 뭐 저승사자가 나를 부른다 말이에요. 왜? 여기도 저승사자, 여기도 저승사자, 여기도 저승사자. 오늘 뭐 저승사자 위에 내가 딱 있네. 근데 이 저승사자가 뭔고 딱 보니까 돈이더라는 것이죠. 예. 지금 당원 명부가 국민의힘 그 당원 그 명부에 뭐 통일교 그 신도들이 뭐 11만 원이 12만 원이 이렇게 뭐 되어 있다고 나왔죠. 방송이 돼가지고 지금 발칵 뒤집어졌죠. 이 종교와 이 정치가 이렇게 붙으면 안 돼요. 법적으로 안 되게 돼 있다 아닙니까? 종종 분리해야 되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이제 거기 사실을 밝혀지면은 다 대조돼 가지고 더 나오면은 뭐 문제가 생기죠. 통일의미가 있느냐? 또 그 전광훈 그 꺼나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한 10만 원 뭐 있다고 이야기 큰 소리 썼죠. 또 신천지도 있고 문제가 많습니다. 하여튼 간에. 예. 이거는 하루 빨리 여기 정당에서 이 종교가 특정 종교가 들어와가지고 여기 개입되는 건 일이 있으면 안 돼요. 절대 있으면 안 됩니다. 근데 그게 이제 밝혀졌다 아닙니까? 그리고 뇌물 준 것도 이제 뭐 다 불어붙고, 그 뭐 재정국장이 해가 다 불어붙고, 본인이 줬다 하고, 뭐 권성동이 이제 세배도 줬다 하고, 세배하는데 100만 원 줬다고 하고, 또 뭐 권성동이는 또 뭐야 또 넥타이 받았다고. 권성동이가 뭐 그 돈 100만 원 받으고 세배를 합니까? 다 깨가지고. 아이고, 내가 더 많합니다. 그거 100만 원 주면. 근데 미쳤다고 합니까? 맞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 큰 다발을 줬다 하죠. 이게 빼게, 크다란 빼게. 큰 거 한 장이요. 큰 거 한 장. 이 사람 씀씀이가 큰 거 한 장이 뭐 1억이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큰 거 한 장 1억이 10억이 100억인지 모르고 뭐 100만 원인지 뭐. 저는 그런 큰 돈에 대한 이렇게 뭐 개념 별로 없어요. 그만한 돈을 내가 만져본 적이 없으니까. 털어 먹은지는 털어 먹고 있지만 이렇게 만져본 적은 별로 없죠. <clears throat> 그래, 여튼간에 한학자 통일교 총재는 이번 달 그 다음 주에 어렵다. 어려운데 이제 잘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은 자, 그야말로 이실직고 해가, 어? 그러니까 이제 선치를 바라는 것밖에 없죠. 그인데 뭐 독생녀라고 어떻고 저떻고 해가지고 지금 전 국민의 웃음거리가 됐죠. 예. 그렇게 하면은 더 위험하시죠. 예. 참 종교에서 제일 민망한 게 뭔지 아십니까? 성령으로 뭐 그 예수가 태어났다고. 사람을 그 신으로 만듭니까? 그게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 로마 혹정의 그 말이야 핍박을 받아가면서 참 인민을 위해서 그렇게 참 열심히 그 살고 이렇게 저항하고 이런 숭고한 그런 예수님의 그것을 그냥 성령으로 태어나가지고 뭐 못 박혀 죽었는데 3일 다시 부활해가 신으로 만들어보다 말입니다. 참 부끄럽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 또 갑자기 또 새나? 아이고 님길이. 그래서 자, 제가 늘 했죠. 저승사자 운이 올 때는 조심해라. 사업하는 사람이든 정치하는 사람이든 뭐 하는 사람이든. 왜? 저승사자가 눈이 벌게 떠가지고 속 잡아려고 지금 폼 잡고 있는데 그거 가지고 뭐 대도 않게 뭐 어느 되면 되겠습니까? 예? 그래 옛날부터 했죠. 논어의 제일 마지막에 나옵니다. 부지명이면은 예, 무의군자여라. 타고난 지 명을 모르면은 분수를 모르면은 자신을 모르면은 군사를 할 수 없다 이기라. 군자가 뭐냐? 이게 그냥 뭐 소형 군자 그 군자가 아니고 이게 진짜 품위 있는 사람, 진짜 사람다운 사람, 이게 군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좀 알아야 된다 자신에 대해서. 팔자도 좀 보고. 이게 팔자가 이거 어떤 사람들은 뭐 미시다 하는데 세상에 미신은 없습니다. 인간의 무지만 있을 뿐입니다. 내가 모르기 때문에 무지를 하는 기라. 그래야 내 무지를 합리화시키는 거거든. 그것이 바로 미신입니다. 미신, 미신, 뭐 아닐 미자, 아니 미신. 믿는 게 아니다. 뭘 못 믿어, 뭐. 그러면 내가 오늘 믿으면 내일 아침에 해가 뜨고 안 믿으면 해가 안 오나? 아니다. 순리다는 것이죠. 와이지를 하는 거죠. 여하튼간에 이제 시간 다 돼가나요. 여기 통일교 이제 여기 한학자 총재는 구속을 피할 길이 없다 라는 것을 잠시 사주로 통해서 들여다봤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예, 부탁드립니다. 자, 제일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